파이팅.
오른쪽으로 바로 빠질게요. 네.
풀렸어요. 이거 하얀 거예요.
넘어온다.
하얀 거 올라갔어요. 찍어요.
감자요.
번개 조심. 이거 리셋, 리셋. 이거 좀 이따 bind 돌면은 그냥 바로 하고 넘어가실게요.
Bind 바로 하셔도 될 듯?
네네.
번개요, 번개.
피가 얼마 안 남았네. 감자요.
떨어져요. 떨어져요.
검은 거 패자, 검은 거 패자.
이거 검은 거 뺄게요.
Bind 걸려, 저거. 지금 bind 생각했어.
루나니 bind.
상관없는데? 어, 제가 검. 다시. 검, 검, 검. 고고.
끝.
Nice.
아, 나오바 있는데 믿을 게 못 든다. 안 걸리는 거 봐.
<laughs> 도화지 실패요?
그 프레이 이렇게,
프레이 멀었죠?
프레이 안 물었거든요?
프레이 1분 넘게 남았어요.
아, 1분 넘게 남았어요.
이거 아마 권능 보고 천천히 하면 42초.
그냥 먼저 할게요.
오,
프레이 40초?
오케이. 오, 손실해. 오, 녹스 보소.
녹스.
제요.
녹스.
제요.
지금 힐 케어 안 돼요?
오케이.
이제 사선 불 준비.
노크.
녹스.
위에 감자.
감자.
제가 잡아요.
사선 떨어져요.
45초.
녹스까지.
녹스.
사선 보고 권능 볼 준비하셔야 돼요.
방금 왼쪽이요.
왼쪽이에요.
아이고, 다 해도 나갔겠다.
다행이다.
이거 하고 극딜 하면 될 것 같아요. 극딜 공부도 올릴게요.
프레이 올렸어요.
네.
오케이.
다행이다. 녹스 딱 자리 괜찮다.
아이고.
네, 마지막에 터져가지고. 녹스.
감자 떨어져요.
사선.
사선.
사선까지.
사선 왜 이렇게 빨리 오지?
독스.
21초 권능 와요.
네. 녹스.
이제 권능 볼 준비하셔야 돼요.
그건 세세요.
가운데요.
녹스.
이제 곧 사선도 와요. 사선도 볼 준비하셔야 돼요. 50초쯤.
녹스.
얘는 또 밀렸네.
사선. 아깝다.
하나 늦어요.
넘어가요.
나이스.
15초 입장.
사선.
하나 바로 떨어져요.
저 지금 fountain cool이라 좀 이따 갈게요.
네.
네.
제 슬로우 걸려있어요.
프레이 30초.
발판 있어요. 아이고.
이제 곧 사선 와요. 오른쪽 큰 발판 있어요.
뺨.
프레이 들어왔어요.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자리 유지하셔야 돼요. 10초 뒤 권능. 권능 사선 보고 극딜하시면 돼요.
네.
네.
이제 권능 볼 준비.
이 뭐야?
위로.
이거 권능 끝나면 사선 바로 올 거예요.
왔다, 왔다.
사선와요.
사선.
네.
이거 극딜이요.
프레이 올릴게요.
뺨. 뺨. 뺨.
저 날렸어요.
뺨.
사선.
사선하세요.
오른쪽 큰 발판.
발판이 생겼다.
이거 자리 유지할게요. 10초 정도 뒤에 권능 와요.
뺨. 무적이요.
여기요.
뺨. 뺨.
이제 곧 사선 와요.
뺨. 감자 같이 떴는데요.
오, 깜짝이야. 오늘 뭔가 스무스한데?
뺨.
이거 다음 권능 사선 겹칠 수도 있어요.
이거 헤드 한 번만 돌려주세요.
해도 쿨이에요. 좀 이따 돌려드릴게요.
네.
이제 권능 볼 준비하셔야 돼요. 오른쪽 큰 발판 있어요.
쳤어요.
사선이요.
사선.
사선.
이러면 권능 조금 밀려요.
무적이요.
5.
36초 사선.
빰.
해도 리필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뺨. 사선.
응? 어딨냐?
이거 이제 프레이 돌죠.
프레이 20초 남았어요.
아킴. 이거 다음 권능 사선 보고 디플할게요.
자리 그대로 유지, 자리 그대로 유지. 뺨.
아, 갑자기 까였냐.
오른쪽 큰 발판 있어요. 자리 유지하셔야 돼요. 이제 사선 볼 준비. 사선 보고 보시고.
오우, 맨.
아, 너무 붙었다, 이거.
이거 걷는 거 바로 올 거예요, 이제.
뺨, 뺨 빠지세요. 뺨. 한번 빼고 극대 들어갈게요.
예, 프레이 들어왔어요?
아, 잠깐만.
오, 이건
아이씨. 그냥.
네, 가야죠.
요번에.
해야 될 때 여기서.
프레이 올렸어요?
아이고야. 사선이 와버리네.
와, 이거 빨리 죽었다.
빰.
해도 리필했어요?
이거 자리 유지하셔야 돼요. 이번에 걷는 사선 겹칠 수도 있어요. 이제 곧 볼 준비하셔야 돼요.
뺨. 뺨.
아, 이러면 걷는 쪽은 밀려요.
어이구야.
40초.
무적이요.
빰.
사선?
8초 40.
이거 왼쪽에는 발판이 있긴 해요.
아직 걷는 멀었어요. 사선 한 번 더 나오고 걷는 와요.
뺨. 뺨.
자리 유지할게요.
뺨. 자리 유지해요.
이제 곧 사선 와요.
어, 뭐야.
어, 뭐야.
헬존.
무적이죠?
무적.
아.
어이, 쏘리, 쏘리. 빨랐지.
프레이 50초.
네.
다음 권능 사선 보고 들어갈게요.
사선?
헬존.
와, 이거 블링크가 살렸다. 그냥 써봤는데 살았어.
뺨. 아니, 왜, 뭐야. 뺨.
이제 곧 사선 와요.
해도 리필.
아, 한 대 맞았다.
발판이요.
빰.
뺨.
레이저가 선방한데.
이거 왼쪽 발판 있나요? 아, 오른쪽 발판 있나요?
네, 오른쪽 발판 있어요.
오른쪽 발판 있어요.
이거 29, 사선 밀렸네.
이거 올라가야 돼요.
이제 프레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사선 보고.
네, 사선 보고 가야 돼요. 이제 곧 사선 옵니다.
사선 보고 바로 보라 할게요.
아이고.
오호.
뭐, 레이저 살벌하게 오네.
됐어요, 사선.
사선.
<laughs>
하나 길게 와요.
이거 하나 늦어요. 레이저가 살벌. 뺨.
네, 올렸어요.
오른쪽 큰 발판.
오케이.
뺨.
이제 곧 사선 와요.
뺨.
아.
이거 권능도 곧 옵니다. 21초쯤 올 거예요.
몇 권능이요?
22초.
무적이.
피 600밖에 없어.
뺨. 뺨.
54초 사선.
뺨.
빰.
뺨.
사선.
아이고, 씨.
이건
사선.
아, 겹쳐가지고.
다음 권능 사선 겹쳐요.
오른쪽 발판. 이거 왼쪽 발판 있는지 체크 좀 해주세요.
없어요.
아니, 그러면 오른쪽에서 버틸게요.
아, 레이저 너무 아파.
이제 18초에 사선 와요.
사선. 무적.
아, 시켜야 되겠다, 그냥.
뺨.
뺨. 뺨. 뺨.
43초 사선. 12초 권능이에요.
뺨.
프레이 20초.
이제 권능 볼 준비하셔야 돼요.
무적.
저,
11초.
여기요.
이거 권능 끝나면 사선 바로 올 거예요. 오셔야 돼요, 사선.
사선 왔어요.
없어요. 저 프레이 들어왔는데 좀 올릴까요, 그냥?
이거,
네, 올리셔도 돼요.
오케이.
프레이 올렸어요.
무영님 천천히. 25초에 사선 와요.
쳤어요.
23초.
못 넘어가나?
하나 길게 와요.
아, 네, 맞습니다.
와, 4패 처음 간다. 처음 간다.
아유, 다.
Good, good.
어우.
처음 간다.
와, 파이팅! 캐릭터 고정 넘기세요.
그 색깔 바뀐지 안 바뀐지 어떻게 알아요?
그 겉에 검은색 보여요.
어,
아, 색깔 바꿨어요.
권능은 그 선 보고 피하시면 돼요.
어, 4패 너무 아파.
검정색으로. 네, 딜 조금 포기하셔도 돼요. 그때 그냥 돌 때마다 바로바로 쓰시면 돼요. 어차피 다 생존이라서 지금은.
이건 4패는
아이고, 한 번 죽었다. 천천히 해도 되죠?
네, 천천히 하면 돼요. 생존만 하면 되는 거라서.
아, 이거 피할 데가 없다.
아니, 물약이 안 돌아.
어우씨, 왜 이렇게 어렵냐?
고객 너무 위험하게 플레이해요. 좀 안전하게 더 해도 돼.
근데 이게, 나 이게 개인적으로 안전하게 하는 거.
아, 이거 흰색밖에 없을 땐 어떻게 피하지?
어떤 거요? 콩알탄?
아니요, 이게 갈래로 찢어지는 거. 색깔, 아, 무적기요?
그렇죠. 블링크로
아, 그냥 바꿔야겠네. 아,
그 잘못 바꾸면은 데카 다 날라가요.
아, 아깝다.
나머지 분들 연습하시고 나오시면 돼요.
요거 재밌네.
아니, 죄송합니다.
어차피 4페는 한 두 번만 해보면 감 잡아서.
저번에 해보니까 지금 한 번도 안 죽음. 꿀잼이네, 이게.
<laughs>
아, 이제 남으셨네.